자, 10번 다음 글의 기역과 니은에 들어갈 진술로 가장 적절한 것은, 지금 빈칸이 이렇게 두 개가 뻥 뚫려 있는데 이런 문제는 크게 유형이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논리 규칙을 기반으로 한 문제. 그거는 제가 논리 퀴즈 매뉴얼에서 11가지 유형으로 빠삭하게 정리해 뒀습니다. 그냥 연습만 하면 기계적으로 풀 수 있는 유형이 있고요. 이 문제처럼 뭔가 독해력을 기반으로 푸는 빈칸 문제가 있어요. 이거는 다시 유형이 세 가지로 나뉠 수가 있는데, 첫 번째, 도미노. 원인 결과 관계에서 하나를 뻥 뚫어 놓거나 혹은 근거 판단 관계에서 하나를 뻥 뚫어 놓고 뭐가 들어가면 좋을까 묻는 거죠. 이거는 글의 흐름을 잘 생각해 보면 아, 어떻게 해야 이 도미노들이 다 넘어갈 수 있을까? 그걸 고민해 보면 쉽게 풀리고요. 두 번째 유형, 대칭성을 고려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교 대조나 문제 해결 유형에서 이거는 이래, 하지만 이것과 달리 반면에 혹은 이걸 해결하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 라고 한다면 요것과 요거가 반대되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을 거예요. 따라서 둘 중에 어느 하나가 뚫려 있다면 반대되는 내용을 바탕으로 그 빈칸을 채워 넣을 수가 있습니다. 수능에는 그런 유형이 참 많이 나왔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유형, 깔때기가 있습니다. 제시된 내용을 집약해서 핵심을 채워 넣어라. 사실상 주제 찾기 문제라고 볼 수 있죠. 뭐 이처럼 한 다음에 뻥 뚫릴 수도 있고 혹은 질문에 대한 답변 부분이 뻥 뚫려 있을 수도 있어요. 일단 이 정도 이 유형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지문을 살펴볼게요. 자, A학파의 가장 큰 특징은 토지 문제를 토지 시장에 국한시키지 않고 경제 전체의 흐름과 밀접하게 연결해서 파악한다는 점이다. 단순하게 토지의 수요 공급 그런 시장의 관점이 아니라 그 외적인 그런 전체 흐름을 고려한다는 거죠. 그래서 A학파의 주장에 따르면 토지 문제는 이용의 효율에만 관련되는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 토지 시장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이용의 효율에만 관련되는 것이 아니라 같은 자리인 경우 의미가 비슷한 경우가 많거든요. 여기서도 시장과 효율이 의미가 비슷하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경제학에 대한 배경 지식이 있다면 시장이라는 것은 수요 공급의 법칙이라는 것은 자원의 효율적 배분과 관련이 있다는 걸 알 거예요. 혹시 몰랐다면 이번 기회에 알아두세요. 수능에서도 그렇고 독해 지문 풀 때 종종 나왔던 겁니다. 하여튼 그런 것이 아니라 경제성장, 실업, 물가 등의 거시경제적 변수를 함께 고려해야만 하는 복잡한 문제이다. 경제 전체의 흐름이라는 것이 경제성장, 실업, 물가 등의 거시경제적 변수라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이 됐죠. 자, 그런 점에서 A학파는 토지 문제가 경기 변동과 직결될 뿐만 아니라 거시경제적 변수, 경기 변동 이렇게 탁탁 이어지고 있죠. 사회 정의와도 관련이 되는 것이라고 주장한다. 야, 사회 정의는 경제 전체의 흐름보다 뭔가 조금 더 큰 범위죠. 하여튼간에 핵심은 뭐다? 토지 문제는 단순하게 토지가 거래되는 그 수요 공급의 시장으로만 볼 문제가 아니라 그 외부의 관점을 끌어들여서 더 크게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와 달리 B학파는 앞에 했던 내용과 대조되겠죠? 어떤 내용이 나오겠어요? 토지 시장에 국한시켜서 보지 않을까? 라고 예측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모든 종류의 상품과 마찬가지로 토지 문제 역시 수요 공급의 법칙에 따라 시장이 자율적으로 조정하도록 맡겨두면 된다고 주장한다. 시장이라는 거 뭐예요? 상품이 거래되는 곳, 토지도 상품이라고 했죠? 그래서 수요 공급의 법칙에 따라 자율적으로 조정되도록 맡겨두면 자원이 아주 효율적으로 사회 전체적인 차원에서 봤을 때 아주 효율적으로 분배됩니다. 아주 기초적인 경제학 배경 지식이니까 시장, 자원의 효율적 배분, 이 두 개를 연결지어서 기억해 두세요. 자, B학파의 관점에 따르면 하고 이제 빈칸이 뚫어져 있는데 지금 여기에 들어갈 말은 앞에 있는 내용과도 관련이 있을 거고 뒤에 있는 내용과도 관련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뒤에까지 조금 더 본 다음에 이 두 내용을 집약시켜서 이 빈칸에 들어갈 말을 우리가 주관식으로 한번 구성해 봅시다. 자, 토지는 귀금속, 주식, 채권, 은행의 예금만큼이나 좋은 투자 대상이다. 앞에서 뭐라 그랬어요? 토지도 상품이라 그랬죠. 그래서 시장에 맡겨두면 된다. 그리고 뒤에서는 토지는 투자 대상이라고 했어요. 이걸 집약하면 기역에는 토지라는 것이 상품이기도 하고 좋은 투자 대상이기도 하다라는 내용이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선지를 살펴보면 토지는 상품이고 투자의 대상으로 이해가 된다. 아주 내용을 잘 집약하고 있죠. 자, 2번도 같은 말이고 3번에 갑자기 생산수단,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거시경제적인 관점은 A학파의 이야기였고요. 5번도 결국 같은 말이니까 1번과 2번 중에서만 고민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뒷부분 읽어봐야 되는데 제가 시험 필수 배경 지식을 하나 정리하고 지나갈게요. 자, 여기 NFPF가 있는데 요거는 negative feedback, positive feedback입니다. 한국어로는 음성 되먹임, 양성 되먹임이라고 하는데 되먹임이란 뭐냐? 원인이 결과에 영향을 주고, 당연한 거죠. 근데 결과가 다시 원인에다가 영향을 주면 그걸 피드백, 되먹임이라고 합니다. 보통 어떠한 상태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그 시스템이 대부분 네거티브 피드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에어컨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에어컨 바람이 세게 나오면 온도가 떨어지죠. 그런데 내가 설정한 온도보다도 훨씬 더 떨어지면 그 결과가 다시 원인에 영향을 주죠. 바람 좀 약하게 해, 바람 좀 약하게. 바람이 약해지면 다시 실내 온도가 올라가죠. 실내 온도가 올라가면 다시 야, 바람 좀 세게 해. 이런 식으로 음성 피드백을 통해서 일정한 온도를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자, 반면에 양성 피드백이란 건 무엇이냐? 우리가 흔히 악순환 혹은 선순환이라고 부르는 게 양성 피드백의 일종이에요. 예를 들어 원인이 커지니까 결과가 커지고 그것으로 인해서 다시 원인이 커지고 또 결과가 커지고 이런 걸 일상어에서는 흔히 선순환이라고 해요. 예를 들어 제가 유튜브에 양질의 강의를 올리면 사람들이 많이 보게 되고 또 사람들이 많이 보면 저도 신이 나서 더 양질의 강의를 올리게 되고 그러면 사람들이 더 많이 보게 되겠죠? 입소문이 나서. 그러면 또 저는 더 좋은 강의를 만들게 되고 이런 게 선순환이죠. 시험에 출제될 만한 배경 지식으로는 옥시토신이라는 게 있어요. 자궁수축 호르몬인데 임신부가 출산을 할 때 자궁수축 호르몬이 나오면 말 그대로 자궁을 수축하니까 막 진통이 와요. 그러면 그러한 결과로 뇌에서 자궁수축 호르몬을 더 많이 뿜어냅니다. 그럼 또 진통이 막 오겠죠. 수축되고. 이게 출산이 나올 때까지 계속 양성 피드백이 이루어져요. 이제 그렇게 함으로써 애가 무사히 나오는 거고요. 반면에 음성 피드백은 뭐냐? 어떤 원인이 결과를 억제하고 결과가 억제되니까 다시 또 원인이 억제되고 일상어에서 흔히 악순환이라고 부르는 게 이런 꼴입니다. 자, 하여튼 지문 계속 읽어보면 부동산의 자본이득이 충분히 클 경우, 즉 부동산을 사두면 그게 막 올라서 내가 막 열심히 일하는 것보다 더 이득이 좋으면 아주 좋은 투자 대상이 되죠. 그래서 막대한 자금이 금융권으로부터 부동산 시장으로 흘러 들어갑니다. 막 영혼까지 다 끌어갖고 부동산을 산다는 거죠. 자, 반대로 자본이득이 떨어지면 돈을 부동산에 넣어놓는 것보다 다른 데 넣어놓는 게 더 좋으면 부동산에 투입되었던 자금이 금융권을 통해 회수되겠죠. 그래서 다른 시장, 뭐 주식이든 비트코인이든 이런 데로 흘러간다. 자, 이와 같이 종합을 해줍니다. 부동산의 자본이득은 부동산 시장과 금융권 사이의 연결고리 역할을 한다. 아, 이게 무슨 말이냐? 구조화해보면은 자본이득이 크면 금융권에서 돈이 부동산 시장으로 가고, 반면에 자본이득이 작으면 부동산 시장에 있던 돈이 다시 금융권으로 간다는 거죠. 그래서 요걸 연결고리로 해서 돈이 샥샥 움직인다. 자, 그런데 A학파는 B학파와 달리, 이 달리라는 표현은 너무너무 시험에서 중요한데요. 제가 수능 대비 강좌인 전기출에서 이것만 갖고 꽤 여러 번 특강을 합니다. 일단 이 문제 풀 때는 요거 하나만 정리해 둘게요. A는 B와 달리 P이다. 이것으로부터 어떤 걸 이끌어낼 수 있어요? B는 P가 아니다 라는 걸 이끌어낼 수가 있죠. 아니, 이렇게 단순한 걸 뭐 배울 게 있나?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출제자가 이거 갖고 장난을 치기 시작하면은 막 정신을 차릴 수가 없어요. 시간적 경제적 여유가 있는 분들은 제가 수능 대비로 찍어둔 전기추 1, 전개년 기출분석의 추월차선 1 요거 하나만큼은 PSAT 대비로도 들어볼 만합니다. 뭐 내가 수능 때 공부를 열심히 했다 그러면 안 들어도 되고, 내가 고3 때 좀 놀았다 혹은 수시로 대학을 가갖고 이 시험 공부를 많이 안 해봤다 그런 분들은 전기추 1 한번 들어보는 것도 강력 추천드려요. 하여튼 이 문제 풀 때는 요 정도만 알아도 충분하다. 자, 그래서 지문 보면 A학파는 상품 투자와 토지 투자를 엄격히 구분한다. 근데 B학파는 어떻다라는 거예요? 구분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토지에 대한 투자를 상품 투자의 일종으로 이해한다고요. 이건 앞서 지문 흐름을 통해 확인한 거예요. 자, 상품 투자는 해당 상품의 가격을 상승시켜 상품의 공급을 증가시킨다. 아, 투자가 증가하면 가격이 올라가고 가격이 올라가면 공급이 증가한다. 그리고 공급 증가는 다시 상품 투자의 억제 요인으로 작용한대요. 아, 공급이 증가하면 투자가 억제된다. 이건 뭐죠? 네거티브 피드백, 음성 되먹임이죠. 따라서 상품 투자에는 내재적 한계가 있기 마련이다. 아, 이때 내재적 한계라는 건 결국 음성 피드백을 얘기하는 거죠. 일정한 수준에서 엄청 크게 벗어나지 않도록 음성 피드백이 작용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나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야 돼요? 대조되는 내용이 들어가야겠죠? 대칭성을 활용해서 풀면 됩니다. 그리고 뒤에 문장에 그러므로라고 연결되므로 어떠한 근거가 있으면 이런 결론이 나올 수 있을까? 이런 도미노를 고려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읽어보면 토지 투자의 경우에는 지가 상승, 땅값 상승이 투자를 조장하고 투자는 지가 상승을 더 부채질하는 악순환이 반복된대요. 이건 양성 피드백을 가리키는 거죠. 지가가 올라가면 투자가 많아지고 그러면 다시 또 지가가 상승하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선지를 보는 거예요. 1번, 2번만 보면 되죠. 토지 공급은 한정되어 있으므로 토지 투자는 상품 투자의 경우와는 달리 제어 장치가 없다. 이때 제어 장치는 뭘 가리키는 거겠어요? 음성 피드백을 의미하는 거겠죠. 상품 투자라는 것은 음성 피드백을 통해서 그 가격이라는 게 적당히 조절이 되지만 토지는 양성 피드백을 통해서 계속 가격이 올라갈 수 있다는 거니까 따라서 1번이 적절한 것 같아요. 그래도 2번 살펴보면 토지 투자는 다른 상품의 생산 비용을 상승시킨다? 아니죠. 지가를 상승시킨다고 한 걸 다른 걸로 바꿔치기 했기 때문에 2번은 적절하지 않아요. 따라서 정답 1번으로 확정됩니다. 재밌죠? 여기서 하나 정리할 게 있다면 음성 피드백을 일종의 제어장치라고 볼 수도 있구나. 반면에 양성 피드백이란 것은 제어장치가 없는 고삐 풀린 망아지 같은 상태구나. 하여튼 이런 악순환의 결과로 토지를 포함한 부동산 가격에 거품이 잔뜩 끼게 된다. 제어장치 없이 막 올라갈 수가 있다. 문제 재미있었죠? 제가 강의에서 여러 가지 포인트를 짚어드렸는데 잘 복습해 주시길 바랍니다. 실제 시험에 제가 짚어드린 포인트가 분명히 또 나올 수 있어요.